삼월 십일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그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지난 금요일 새벽 묵상에서도 화목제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화목제가 뭔지를 설명하겠습니다. 화목제는 속건제나 속죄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드리는 제사이고요. 또 다른 경우는 감사할 일이 생겼을 때 정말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화목제가 이제 다른 제, 뭐 제사들과 구별되는 점은 다른 제사의 고기는 이웃들과 나누지 않지만 화목제로 드린 제물의 고기는 화목제의 제물을 드린 그 사람이 이웃들과 그 제물을 화목제를 드린 그날에 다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화목제로 바칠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제 뭐 비둘기같이 아주 극히 작은 제물 또는 소제처럼 나눌 수 없는 제물은 화목제물을 드릴 수가 없었고, 비교적 먹을 양이 넉넉한 소나 양이나 염소 같은 제물만 암수 구분 없이 화목제물로 바칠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화목제물로 양이나 염소를 바친다면 뭐 친척들만 불러도 그날 다 먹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소를 잡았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겁니다. 아무리 뭐 가족 중에 일가 친척 중에 잘 먹는 사람이 많다고 해도 그 사람들만으로는 그날 드린 소고기를 다 먹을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화목제물로 소를 바치면 마을 사람 모두를 초청해야만 이 화목제물의 고기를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를 화목제물로 드리면 그날은 마을 잔치가 벌어지는 겁니다. 이날 화목제를 드린 사람은 모든 마을 사람들을 초청해서 그렇게 이제 함께 식탁을 나누게 되는데요. 만약 이때 화목제를 드린 사람이 마을 사람들 중에서 자기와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관계가 불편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런 핑계로 초청하지 않으면 아무래도 화목제물의 고기를 다 먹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화목제를 드렸으니 와서 좀 같이 나누자고 그러면서 그걸 핑계 삼아 화목제사 자리에 그 사람을 초청하고 먹을 걸 함께 나누면서 그동안 불편했던 관계가 좋은 관계로 바뀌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화목제는 그런 면에서 기가 막힌 화해의 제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화목제는 이처럼 하나님의 공동체 정신, 이웃과의 관계 회복, 식탁을 통한 나눔 공동체 정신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화목제는 이렇게 불편했던 관계가 좋은 관계로 회복되는 놀라운 결과도 있겠지만 또 다른 특징은 감사가 확장된다는 겁니다. 내가 감사한 일이 있어서 감사한 일 때문에 이렇게 화목제를 드리며 감사의 잔치를 벌이게 되면 여기에 참석하는 다른 사람들도 그 감사의 내용을 알고 더불어 기뻐하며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한 사람, 개인의 차원에서 그치지 않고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마을 사람들, 즉 마을 공동체 전체로 확장이 되는 거죠. 또 감사라는 것이 좋은 일이 있다고 자랑하는 차원에서가 아니라 정말로 좋은 일을 그렇게 좋은 일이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기쁨을 이웃들과 같이 나눌 때 거기에 참석한 이웃들도 감사를 배우게 되고 감사에 동참하는 감사의 확장이 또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왕이면 이런 감사의 확장이 이루어지는 인생이 복된 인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질적인 병폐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불평과 원망입니다. 걸핏하면 불평하고 걸핏하면 원망하고, 그것이 한 사람에게 시작된 불평과 원망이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로 퍼져가는 그런 일들을 반복하곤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도 참 많이 받았죠. 여러분, 불평과 원망은요, 이렇게 가르쳐주지 않아도, 강조하지 않아도, 권면하지 않아도 스스로 확장되는 부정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감사는 애써서 노력하고 애써 권면해야 그나마 확장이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힘써서 감사해야 되는 거죠. 물론 우리가 어떤 경우든 감사하면 그것은 더 큰 감사로 이어지고요. 이런 걸 감안하면 화목제야말로 정말 선한 감사의 모습이 공동체 전체로 확장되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늘 감사의 화목제를 드리고 이 감사가 공동체 전체로 확장되어 감사가 더 큰 감사로 이어지고 개인의 감사가 공동체의 감사로 늘 바뀌는 그런 복된 감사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이 감사해서, 또 좋은 일 주신 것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화목제를 드리면 그걸 통하여 또 식탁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감사의 확장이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삶에 이런 감사제, 화목제가 늘 넘쳐나게 하시고 감사를 통하여 관계가 회복되고 감사를 통하여 감사가 더 크게 확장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들을 우리 모두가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늘 평생 감사의 화목제를 늘 드리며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